페이지 114에서 115페이지입니다. 지금 옆에 오른쪽에 칸을 지워놨잖아요.
예, 예.
근데 요거 칸 지운 거를 다시 넣어줄 거예요.
음.
자, 이때 커서 위치를 요 오른쪽에 있는 칸 중 아무거나에 갖다 놔도 돼요. 커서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칸을 추가할 거라 위에 상단의 메뉴표에서 여기 바로 하단에 그림 있죠. 그리고 여기에 오른쪽에 칸 추가하기라고 있어요. 요거 눌러줄게요. 오른쪽에 칸 추가하기 찾으셨나요?
추가돼 버렸어.
추가돼 버렸어요?
예. 눌러버렸더니.
오른쪽에 칸 추가.
네, 누를 거예요, 어차피. 그러면 이렇게 한 칸이 추가가 돼요.
어,
예.
그런가요?
네.
자, 그 다음에 여기 맨 위에 줄에다가 비고라고 써줄게요. 됐나요?
네.
자, 그 다음 여기 아래쪽에 요 칸을 셀을 합쳐줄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네 칸의 블럭을 잡아줍니다. 됐나요?
네.
자, 그 다음에 표 바깥쪽에서 마우스 우클릭, 셀 합치기. 됐나요? 그럼 셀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이렇게 한 칸으로 색깔이 바뀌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. 됐나요?
네.
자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X자로 테두리도 쳐줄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마우스 우클릭. 한 칸이기 때문에 블럭을 잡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마우스 우클릭, 그 다음에 중간에 셀 테두리 배경이라고 있죠.
예.
거기에다 올려놓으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각 셀마다 적용 나와요. 그런가요?
네.
각 셀마다 적용을 클릭합니다. 자, 그럼 창 하나 뜨나요?
네.
그 다음에 위에 대각선이라는 탭 클릭해 줄게요. 자, 그러면 다음처럼 창 떴나요? 바뀌었나요? 자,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대각선이라고 여러 개가 그림이 있는데 요거 두 번째 거, 그리고 요거 두 번째 거 요거 클릭합니다. 그러면 여기 미리 보기에 이렇게 X자가 쳐져요.
아래 것도. 그리고 요거는 눌러도 빼요. 아, 됐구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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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리고 오른쪽에 설정 눌러줍니다. 자, 이렇게 테두리를 X자로 치실 수가 있어요. 어렵지 않죠?
네.
자, 여기까지 하면 책에 나와 있는 거 끝. 자, 그러면은 선생님 표 아래다가 클릭을 하고 클릭했나요?
네.
엔터 두 번 하고 요거 똑같은 거 한번 더 만들어 보세요.